시간이 흐르고 세대가 변해도 변하지 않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의 열정과 헌신입니다. 더 깨끗하고 더 안전한 에너지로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세상을 밝히고 미래를 준비합니다. 세상을 밝히는 에너지, 미래를 여는 에너지. 한국수력원자력 중앙연구원. 1978년 고리 1호기 상업운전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40여 년간 대한민국 원자력 산업을 글로벌 리더로 발전시켜온 한국수력원자력. 그 중심에는 원전 설계, 건설, 운영, 해체 등 전주기에 걸친 기술 개발과 친환경 에너지 기술을 선도하는 원자력 R&D 핵심 기관인 중앙연구원이 있습니다. 중앙연구원은 탄소중립 실천, 재생에너지의 간헐성 극복, 원전 안전성 향상을 위해 전기 출력 300메가와트 이하의 소형 원전인 혁신형 SMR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일체형 원자로 설계로 안전성 극대화, 모듈형 제조로 경제성 확보, 탄력운전으로 재생에너지의 간헐성을 보완하고 수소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혁신형 SMR, 새로운 미래에너지를 위한 초석이 될 것입니다. 2030년경으로 예상되는 사용 후 핵연료 습식 저장조 포화에 대비 중앙연구원에서는 모듈 형식의 수직형 설계, 지하화 공법 등 최신 기술을 적용, 저장 간격을 최소화하고 내진 성능을 대폭 강화시킨 세계 최초의 수직 모듈형 건식 저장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계속 운전은 설계 수명에 도달한 원전에 대한 안전성 평가 후 발전소의 운전을 계속 수행하는 것으로, 현재 중앙연구원에서는 미국이나 유럽 등의 국가들보다 한층 강화된 안전성 평가를 수행하고 있으며 계속운전 적기 추진을 위한 제도 개선 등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중앙연구원은 국내 최초로 시행되는 원전의 안전한 해체를 위해 58개의 해체 상용화 기술을 개발, 명실공히 원전 해체를 위한 기반 기술을 모두 확보하고 있습니다. 2038년 완료 예정인 고리 1호기 해체를 위한 최종 해체 계획서를 원안위에 제출하였고, 월성 1호기의 최종 해체 계획서도 주민 의견 수렴 공청회를 거쳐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국형 신형 경수로인 APR 1400을 개발, 우리나라 최초의 원전 수출에 기여하였고 2017년 EUR 설계 인증, 2019년에는 미국 NRC 표준 설계 인증을 취득하였습니다. 아울러 수출 노형의 다양화를 위해 개발된 APR 1000 역시 2023년 EUR 설계 인증을 취득하여 우리 원전의 세계 수출을 위한 교두보를 확보하였습니다. 중앙연구원은 320여 명의 전문 인력을 기반으로 연평균 약 2,300여 건의 현장 기술 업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발전소 현장과의 긴밀한 소통을 통한 잠재 기술 현안 해결, 긴급 기술 지원 등을 통해 연평균 800여억 원의 경제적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중대사고 기술지원단을 조직하고 중대사고 비상대응 전문가팀을 운영, 혹시나 발생할지 모를 원전의 중대사고에도 철저히 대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앙연구원의 연구 성과는 회사 전력생산 매출은 물론 국가 에너지 산업 파급 효과와 산업 유발 효과에서 약 30조 원의 경제적 기여 효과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한수원 중앙연구원은 가동원전의 안전성을 확보하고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기술력을 더욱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초격차 기술 개발을 통해 세계 무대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겠습니다. 수소에너지, 원전 디지털 기술 등 미래를 위한 에너지 신사업 개발도 계속해 나아가겠습니다. 끊임없는 연구를 통해 개인의 역량을 키우고 혁신을 통한 기술 국산화 등 지속 성장을 위한 기반을 다지며 미래를 이끄는 경쟁력을 지닐 수 있도록 사업연계 연구개발 경영체계 고도화를 지속할 것입니다. 에너지 연구의 글로벌 리더 한수원 중앙연구원이 탄소중립 청정에너지 기술을 선도하겠습니다. 개개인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따뜻한 에너지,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안전한 에너지, 한계와 경계를 뛰어넘는 초격차 혁신에너지로 인간과 환경 그리고 새로운 미래 에너지가 조화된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미래를 여는 대한민국 에너지, 탄소중립 청정에너지 리더, 한국수력원자력 중앙연구원.